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삼십 일 방송된 트랄랄라 브라더스 관련 소식입니다. 뽕팀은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부르며 상큼하게 시작합니다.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뽕이 빛나는 밤에에서는 박지현을 보며 직업에 자부심을 갖고 자신감을 얻게 되었다는 사연이 소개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사연자가 어머니와 함께 물질을 하며 가수를 꿈꾸는 모습에 많이 공감하며 사연자의 마음을 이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박지현은 사연자를 공감하며 응원하며 눈물을 흘렸는데 그 마음이 너무나 따뜻하고 보는 사람의 마음까지 따뜻한 위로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 박지현은 진심을 담은 선곡 사랑해요 그대를 불러주었습니다. 예고편에서 지현님이 우는 모습을 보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너무나 고마운 사람, 따뜻한 사람 지현님 덕분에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감을 얻게 된 건 다 지현 씨 덕분이에요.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떤 선물 한번 드려볼까요?
왜, 왜, 왜
아유, 왜, 왜, 왜. 뭐, 그 마음을 이해해가지고 지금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저랑 같은 사람을 보는 것 같아요.
어.
본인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는 뭐 안 될 거 없을 거예요. 뭐든지 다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예. 어.
이렇게 도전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으시고 최고입니다.
네.
아... 네, 화이팅!
고마운 사랑, 너무나 따뜻한 사랑, 그대 생각만 해도 당신 내 곁에 있어 나는 행복한 사람 다 할 때까지 당신은 내 사랑.
감사합니다.
아슬아슬 풍선 룰렛 게임에서는 진해성과 박지현이 대결을 펼칩니다. 박지현은 열심히 풍선에 칼질을 하던 중 갑자기 물이 터져 나오는 바람에 머리에 물벼락을 맞게 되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청순해 보였습니다.
와!
아이고야, 야, 그래, 그래.
아유, 무섭구나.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어, 뭐야? 우와!
아, 누구세요? 갑자기 터져.
확 터져버리네. 잠깐만, 뉴진스 아니에요, 뉴진스? 뉴진스야, 유진스. 화보 촬영 진짜 하나, 둘, 셋. 어, 이 앨범이야. 야, 이 머리야. 야, 머리.
신청자의 사연에 공감해주며 진심을 담아 응원해주는 지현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서 훈훈했던 트랄랄라 브라더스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십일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삼십 일 방송된 트랄랄라 브라더스가 순간 최고 시청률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트랄랄라 관련 기사에 의하면 삼십 일 트랄랄라 브라더스는 삼 대째 해남을 하는 팬의 사연에 박지현은 뜨거운 진심이 담긴 응원을 전했고 역대급 감동적인 사연에 안방이 눈물바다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예. 자, 오늘 밤 열 시 미스터 로또 본방사수 여행 떠나요. 예, 여행 갑시다. 가자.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